안녕하세요. 세파 인사드립니다. 9월 23일 토요일 방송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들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오늘의 방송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리플 XRP 가격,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강세 지지선에 거의 붙을까 말까 뚫기를 바라고 있었는데, 조금 자세히 보시면은 21주 EMA에 거의 지금 붙을까 말까 이렇게 하고 있죠. 그 다음에 그 상단 레드를 뚫으면은 이렇게 좀 발사를 할 수 있는 각도를 만들 수 있다. 그러니까 발판을 만드는데 지금 중요한 거는 결국은 비트코인의 가격입니다. 제가 저번에 커뮤니티 글로 간단하게 데크가 지금 발생을 했다. 그래서 랠리가 되는 것 같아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딱 발생을 했을 때 지금 랠리가 시작됐다가 지금 여기 어떻게 되는지 모르죠. 근데 이게 얼만큼 진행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이거는 뭐 과거 쭉 지켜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기간이 언제 끝난다? 이거는 뭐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조금 이 랠리가 이제 어떻게 되나 좀 유심하게 지켜볼 필요가 있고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렇게 데크가 발생을 했더라도 여기서 발생했잖아요. 했는데도 지금 조금 랠리가 시작됐습니다. 근데 중장기로 볼 때는요, 좀 떨어질 확률이 있는 게 제가 한 가지만 딱 비교해 드릴게요. 여기서 봤을 때는 여기서는 골크가 발생을 했잖아요. 골크가 발생했는데 좀 올라가는 것 같더니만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지금 골크가 발생한 다음에 23일 동안에 가격이 3,300만 원에서 2,000원, 700, 6, 700만 원까지 갔었죠. 이렇게 가격이 plunge 된 다음에 다시 이게 4천만 원까지 이때 한번 올라갔고요. 다시 4천만 원 올라왔을 때 여기만 보더라도 무려 33일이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골크가 발생을 하더라도 조정을 받고 그 뒤에 상승한 트렌드가 살아있고요. 여기서 마찬가지로 데크가 발생했는데 랠리가 시작된다. 그래서 과거 패턴을 보면은 거의 다 비슷한데 뭐 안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말 그대로 보조 지표만 봐야 되지만 여러 가지를 종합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말씀드려왔던, 뭐 많이 말씀드렸죠. 하락장 때, 그리고 이번에 pre-halving year에서는 6개월은 상승하고 6개월은 하락한다. 그게 좀 일맥상통하는 게 있어서 제가 말씀드려봅니다. 제가 보는 그림은 이게 지금 얼마큼 될지 모르지만 뭐 이렇게 올라가다가 저는 이렇게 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비트코인이 가격이 유지가 될 때 판사가 좋은 결정을 내려서 저희 한번 추가 상승을 바라봐야 된다. 지금 상황이 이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가 이번에 추가 하락을 한다 그러면요, 모든 알트코인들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 가장 큰 게 이제 이더리움이죠. 그러니까 이더리움이 얼만큼 이제 빠지냐, 그거에 따라서 조금 더 이제 알트코인 바닥을 assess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거래가 이렇게 많지 않고 그러니까 이런 뉴스를 그냥 막 던져요. 그러니까 뭐 한국 최고의 거래소 1억 2천만 개 XRP 확보를 했다. 놀라운 구매자 등장. 근데 보니까 이렇게 빗썸. 그러니까 이름도 좀 <laughs> 이상하지 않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름을 왜 이렇게 지었을까? 비트랑 thumb이 엄지잖아요. 그러니까 뭐 비트가 최고? 근데 뭐 저는 살짝 좀 상상이 잘 안 가는 것 같습니다. 일단 1억 개 이상의 XRP에 대한 소문을 퍼뜨렸는데 역시 소문이죠. 1억 2천 개의 코인 6억 1천만 달러인데, 자, 일부 사람들이 이게 일부 죄송합니다. 1억 2천만 개의 XRP는 자금 분배와 마찬가지로 결국은 빗썸 내부 지갑 안에서 전송된 거다. 그래서 가격에 임팩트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XRP 폭락에도 불구하고 <laughs> 이제 리플은 잘 지내고 있다는데 너희들만 잘 지내지 말고 투자자들도 생각해줘라. 자, 이제 이거 보면서 조금 이제 의미하는 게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는데요. 이제 블룸버그에서 게리 겐슬러한테 물어봤어요. 이 사람 이제 현재 이 시점에서 마음이 어떤가. 근데 지금 잠깐만 들어보시면은 이 사람 이제 많이 피곤한 건 확실한 것 같아요. 느낌 보면 이날만 그런지 몰라도 이런 표정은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 말 들어보면은 목소리가 굉장히 조금 이제 다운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Investors get to choose based on the discussion and conflicts in the market. Just seen so many people
예, 보세요. <laughs> 본인이 할 소리는 아니죠, 이게.
hurt and lost their money, hoping for a better future. And there's so many hucksters
그래서 지금 뭐 많은 사람들이 미래를 위해서 투자를 했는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다치는 거 봤다. 근데 이러면서 웃는데 이게 이런 발언은 올바르지 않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근데 여기서 말할 때 이 사람이 이제 법적으로 존 디튼 변호사님이 crypto law죠. 암호화폐 보안 토큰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 혼자 지금 하고 있는 게 최근에 XRP 자체는 증권이 아니다. 이렇게 판결이 됐는데 토큰의 특정 제한 및 판매 유가 증권일 수도 있다. 이건 지금 뭐 진행되는 거죠. 하지만 토큰 자체, XRP 자체는 증권이 아니다. 이 법적 근거가 있는데 완전히 혼자서, 그러니까 전혀 <laughs> 법적 근거 없이 혼자 하고 싶은 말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이거를 유추해 본다 그러면은 사실상 합의할 마음이 지금은 뭐 진짜 있는 건지 없는 건지, 그러니까 안 하고 싶을 확률이 더 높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여기서 이제 리플의 변호사들도 SEC 의장을 오히려 사기 및 조작 혐의로 공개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도 지금 지지 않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 발언을 보면서 이 사람이 말한 게 법원의 결정, 발언을 들어보니까 이 사람이 법원 결정을 존중하지 않는 것을 인정했다. 그러니까 이 말이 뜻하는 거는 지금 현재로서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합의를 당장 할 마음은 없다. 저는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 증권법을 통해서 여전히 공개로부터 이익을 얻고 그 공개를 기반 선택할 수 있다 말했지만 투자자들은 사기와 조작 그리고 기타 시장의 기타 갈등을 방지하는 법률로 이익을 얻다. 혼자 만들어낸 거잖아요, 이게 지금. 이러면서 지금 이거 보고 본인도 굉장히 좀 이제 걱정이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laughs> 비트보이가 제가 알기로는 저 관심이 없어서 이제 모르겠는데 그 본인 채널에서 약간 kick out 당한 거로 제가 알기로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8천만 달러를 보유하고 있지만 커뮤니티에 기부를 요청합니다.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 사람이 뭔지를 모르겠는데 이렇게 좀 donation을 원한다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이거 체크마크 있는 거 보니까. 근데 <laughs> 여기 보면서 이 기사 보면은 비트보이 주소와 1억 6천만 개 넘는다. 그걸 딱 보자마자 이거 아니잖아. 비트코인 개인 주소가 아닌 걸 당연히 알 수가 있잖아요. 거래소다 <laughs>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기사를 이렇게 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데이비 숄츠도 이 기사는 완전히 complete nonsense, 완전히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이거 보자마자 거래소 지갑 아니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거 참고하시고 이런 거 이제 1억 6천만, 8천만 달러 비트보이 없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예전 건데 제가 공유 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 사람이 이제 IMF 쪽에서 나온 사람인데요. 이때 싱가포르 핀테크 페스티벌인데 잠깐 들어보시겠습니다.
You. Can you see those?
그러니까 여기서 하는 말이 IMF가 미래에 그 암호화폐를 구입할 생각이 있냐 이제 그걸 물어보는 건데 굉장히 조심합니다.
Oh, there's two votes.
Let me try.
Do you see IMF holding crypto assets in the future? Oh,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이 말을 굉장히 조심하죠.
IMF. Do you see IMF holding crypto assets in the future? I did not put that up there.
그러니까 내가 이거 질문 올린 거 아니다. 사람들이 올린 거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데 이제 표정 보시면은
Remember, I'm from the legal department. I'm supposed to be very conservative about these things.
그러니까 대답을 이제 굉장히 조심해서 이제 안 하려는 거죠. 그러니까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I
자기가 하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don't want to go into great details about the IMF.
Maybe I should take what the
자, 근데 이 당시에 저도 이거 봤었을 때 사람들도 봤었을 때 이게 뭐 이랬구나, 그냥 뭐 영상 중에 하나구나, 관심이 있나? 그거 확실치가 않았었는데 이 사람이 느끼는 거는 오래된 영상, 그쵸? 굉장히 오래됐죠. 몇 년 됐죠. 근데 아무것도 아닌 거 아니냐 그랬는데 생각해보니까 저도 이 사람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중앙은행 글로벌 엘리트 조직과 사적인 만남, 뭐 사적인 만남은 아니지만 여기선 공식적인 만남이지만 뒤에서는 뭐 사적으로 얘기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리플을 현재, 이건 팩트입니다. XRP를 언급하는 세계은행, BIF, IMF 및 기타 다양한 조직은 수많은 문서가 있습니다. 그렇죠. 공식적으로 이제 암호화폐, 그 cross-border에서 XRP는 단골 메뉴죠. 이게 좀 의미가 있지 않나. 그래서 이 사람은 뭐 이제 나중에는 XRP 우리가 우리 글로벌 시스템의 구조 조정에서 큰 부분 차지할 것입니다. 저도 이 부분은 동감합니다. 네, 참고하시라 말씀드렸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리플 사건의 최고 법률, 죄송합니다. 이제 SEC는 합의 테이블에 강제로 갈 것입니다. 여기 말하는 내러티브가 미국 SEC는 아직 리플에 대한 소송을 해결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며 협상 테이블에 어쩔 수 없이 강요돼서 앉을 거다. 이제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는 양측 간의 합의 가능성은 희박하다. 특히나 이제 SEC가 리플과의 합의를 원하지 않는 걸로 보이는데, 지금 이제 게리 겐슬러가 봤을 때는 이제 나중에는 이제 강제로 테이블에 앉았지만 지금은 준비가 안 되어 있다. 그동안에 보면은 이제 SEC 같은 경우는 크리스 라슨이랑 브래드 갈링하스가 소송을 제기할 거라고 제기했을 때 반격할 거라고 생각도 못 했는데 반격을 당했죠. 그다음에 이제 XRP가 이제 증권이라 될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안 된 거잖아요. 그다음에 지금 75,000 그 XRP 그 보유자의 그 amicus curiae 그것도 예상하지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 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베이스가 그러니까 지금 이게 말하는 내러티브가 뭐냐면은 만약에 지금 리플하고 SEC랑 합의를 하면은 코인베이스에 대한 다른 암호화폐 관련 소송에서도 계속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지금 결국은 어제 SEC가 계속 지고 이제 의회에서도 pressure가 강해지기 때문에 나중에는 두 손 두 발 다 들고 합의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포지션을 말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여기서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